좋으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동도의 교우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97절에서 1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멤, 눈, 그리고 사맥으로 시작하는 그런 부분인데, 첫째로 멤으로 시작하는 8절의 말씀이 있는데 97절에서 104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말씀의 중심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지혜의 근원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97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라고 해서 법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토라인데 모세오경 혹은 하나님 말씀을 가리킵니다. 이어 후반부에 보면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걱정과 근심이 찾아오면 그 생각이 떠나가지 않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마치 여러분 우리가 젊었을 때 이렇게 연인을 만나서 데이트를 하게 되면 우리가 사랑하는 그 누군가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괜히 생각만 해도 흥얼거리게 되고, 또 그 사랑하는 연인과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치 넋이 나간 사람처럼 마음이 사로잡혀 있는 그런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와 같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이 얼마나 컸으면 103절에 주의 말씀에 마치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충만하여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느라 마음을 모두 빼앗겨버린 상태가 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말씀의 충만함 속에서 살아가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명철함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떤 상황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며 이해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수용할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각으로 상황을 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 명철함이 모든 스승보다도 낫고 오랜 삶을 통해서 노련해진 노인보다 낫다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의 고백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말씀의 충만함 속에서 십자가를 이해한 바울은 자신에게 유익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정욕과 자랑들을 배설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때만이 멸망하는 자들과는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관심사가 다르게 됩니다. 우선순위가 다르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를 말씀의 충만함을 통해 얻게 되는 선물, 명철이라고 정의합니다. 둘째 부분은 눈으로 시작하는 8절인데 105절에서 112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의 중심 주제는 위기와 올무로 가득 찬 삶의 현실에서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어 어떤 삶을 수놓아 가시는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표현을 105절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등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인데 이 등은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이는 우리의 발을 비춥니다. 이 등은 우리의 일상에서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을 비춥니다. 일상이 인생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하루가 유일한 보장된 인생이라는 것이죠. 내일은 보장되지 않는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하루하루 비춰주시는 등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날 그날 생각해야 될 만큼만 또 품어야 될 감정만큼만 제한하고 살아가게 하도록 선을 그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한 선긋기를 하지 못하면 우린 내일 일을 염려하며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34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상을 염려와 불안으로 살아갑니다. 두려움과 염려는 다릅니다. 두려움은 분명한 대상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염려와 불안은 대상이 없습니다. 막연한 두려움입니다. 내일 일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막연한 불안과 염려일 뿐입니다. 모든 일에 선을 긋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막연한 염려 속에 마음과 생각을 두지 말고 선을 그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와 마치 어린아이들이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맡기듯이 맡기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로 하여금 생각과 감정의 선을 긋고 맡기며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감정에 함몰되어 불안과 초조 속에서 구원을 합니다. 시인은 이러한 삶의 태도를 고백하면서 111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맡기고 살아온 수많은 증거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삶의 고백들이 쌓이고 쌓여 마음의 즐거움과 기대로 가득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루하루 등으로 비춰주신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여 우리의 인생의 길이 되어 주시고 하루하루의 실오라기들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근사한 걸작품으로 수 놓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말씀으로 하루를 채워가는 사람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맥으로 시작하는 8절인 113절에서 120절까지의 말씀인데 그 중심 주제는 한 마음입니다. 두 마음은 사단이 주는 마음입니다. 13절에 보시면 내가 113절에 보시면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사단의 역할은 두 마음을 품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을 가르쳐서 디아블로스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누구와 누구 사이에 뭔가를 던져 둘 사이를 갈라놓는 분열을 책동합니다. 그래서 고발자 또는 비방자로 번역되는 것이 바로 디아볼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두 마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셰프라고 하는 단어인데 둘로 나뉜 마음을 번역하기도 하지만 헛된 생각, 공허한 생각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시인은 시편 119편 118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마귀가 품게 하는 생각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들은 모두 허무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명철함을 줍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품어야 될 생각과 감정의 선을 그어줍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에게 내일을 맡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두 마음을 품어 허무함으로 인생을 채워가지 않게 합니다. 도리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 속으로 들어가십시다. 그리하여 우리 일상에서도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림에도 불구하고 기쁨이 충만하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인생의 모든 여정의 길의 빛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온전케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안전케 합니다. 방패되어 주시고 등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쌓여가는 하루 한날들이 쌓여 우리의 인생 여정을 통해 일궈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해 해드리는 걸작품으로 만들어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